와, 나는 이게 그냥 일반 그냥 아이돌 중에 좀 약간 유, 안 유명한 애들 와서 콘서트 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. 존나 큰 <laughs> 콘서트 같아. 그러니까 약간 슈퍼 콘서트? 우리 나이 때면 약간 다 모이는 거잖아 막. 그러니까 아이돌 지금 유명한 애들 다 오는 것 같은데? 나 아직 안 물어봤는데 이제 분위기 보고 일단 다시. 어, 대박. 지금 예, 저는 대기실 세팅하고 있습니다. 대기실. 대기실 이제 대기실마다 이제 그걸 해야 되거든. 그 뭐 스텝이든 아니면 이제 걔들 필요한 물품들 있잖아. 뭐 물이라든지 이런 거 이런 거 세팅하는 이제 아주 개 시답잖은 <laughs> 하러 왔긴 했는데, 예. 어쨌든 아씨, 오늘 거의 유리만 딱딱 끝나겠다. 유리 딱 지금도 유리 닦나. 와, 큰일 났다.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. 일 끝났어. 할 게 없대. 그냥 쉬고 있다가 공연이 일곱 시인데 일곱 시 끝나면 또 약간 정리한 거 도와주고 한 열 시간 대기네, 대기. 와, 이 개꿀알바네 진짜. 뭐 시급 다 챙겨줘요. 예. 밥도 기가 막히게 나오고. 이거 하이브에서 나왔잖아. 투마투, 투바투? 투바투라고 저는 몰라요. 예, 투바투 저 벌써 팬들 와있네. 쟤들 근데 벌써부터 와있냐? 왜? 일곱 시 반 공연이거든. 저 봐봐. 저 뒤에 물도 보이죠? 저, 저기, 저기 애들. 와, 추워 죽겠는데 왜? 하여튼 팬들은 나는 이해할 수가 없어. 어쨌든 큰일 났습니다 지금. 아, 뭘 하지? 진짜 할 거 없는데. 하, 기분 좋네 일단. 아, 투바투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투바투 공연에 와서 꿀 빨다가 밥도 맛있고, 아직 밥을 안 먹었는데 냄새가 죽이줍니다. 일단은 그 왜 그냥 한국에서 요리사를 데리고 온 것 같아. 갈비찜 냄새가 이거 한국 냄새야 이거. 와, 제가 사 년 동안 먹어보지 못한 갈비찜을 먹네. 와, 죽이네. 오, 씨. 아, 밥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밥이 뭘 했다고 진짜 한국 일도 없거든요. 밥이 존나 맛있어. 밥이 거의 막 호텔식, 호텔식. 예. 이렇게 점심 저녁만 먹어도 와, 진짜 알바, 이런 알바는 진짜 <laughs> 진짜 내가 돈 주고 하고 싶다. 내가 돈을 지불하고 하고 싶다 진짜. 너무 재밌네요. 근데 안에서 이게 촬영이 안 돼. 아까 촬영했다 한 소리 들었거든. 그래서 안에서는 아마 촬영이 안 되고 촬영을 가끔씩 한번 미친 척하고 시도를 해볼게요. <laughs> 근데 안 될 것 같고 밖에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저 앞에는 쟤들은 왜 춤 연습을 왜 하냐 저기서. 어.
저 끝에 백댄서 아니야? 저런 거 보면 좀 신기해. 재밌나봐. 지기네. 아, 문 알바가 자고 있는데 깨워. 그러더만 밥 먹으래. <laughs> 자다 일나고 밥 먹고 다시 또 대기하러 갑니다. 자야 되나 뭘 해야 되나. 또 집은 안 보내주네. 집 안 보내주면 자는 시간 다 이게 시급이거든. 아, 난 너무 감사하네. 지금 이미 이제 저녁을 먹었고 사람들이 다 입장한 상태입니다. 사실 이제 아티스트가 공연을 하면 알바들은 뭘 하겠어요. 할 게 없어. 지금부터 더 할 게 없어. 와, 진짜 대박 진짜. 너무 행복하네. 어. 저녁도 개꿀. 아, 너무 배부르다 근데. 와, 오늘 깔끔하게 꿀 빨다 집에 간다. 예, 깔끔하게 꿀 빨다가 지금 이제 퇴근합니다. 열한 시 칼퇴근. 완전히 지기는 알바. 뭐 사실 뭐 비용은 그렇게 많이 받진 않지만 한 게 없어. 밥 먹고 자고 밥 먹고 자고. 여기 아닌데? 아씨. 잠깐만, 여기 길 잘못 왔다 또. 아. 저기 앞에 맥도날드 앞에서 뭐 하네. 공연 같은 거 하네. 근데 집에 안 가네. 맥도날드 사람 터지네.